아, 아 미친 짓 한번 해봐? 어? 씨발 한번 해봐? 엄청난 고민이 있어요. 제가 한 한 달, 두 달 전 그때쯤부터 엄청 고민하던 게 있었거든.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단 말이야. 근데 이게 가격이 좀 있어가지고 하... 요거 오도방 하... 씨발 존나 이쁘네. 아무튼 이거를 살까 말까 엄청 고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원래 사고 싶었던 모델은 얘가 아니었어. 한 오백만 원, 육백만 원 하는 거였단 말이야. 근데 오백만 원짜리, 육백만 원짜리 보다가 이백육십오만 원짜리를 본다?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요. 거의 미쳤어. 지금 약간 여기 회로가 고장났어. 또 지금 사면은 삼십육 개월 무이자 할부래. 무려 삼십육 개월. 오백만 원, 육백만 원짜리 보다가 이백육십만 원짜리 보니까 뭔가 오십 퍼센트 할인받는 느낌? 에라이씨 모르겠다. 아씨 모르겠다. 모르겠다. 정우야 삼 년 동안 잘 부탁한다. 응? 으, 누른다 누른다. 으, 어떡해. 열심히 살자. 열심히 살아. 어? 어머 왜 이래. 이씨야. 아이고. 아 무거워. 다 챙겼지요. 응? 다 챙겼죠? 가자. 오랜만에 어? 오랜만에 써보자. 으쌰. 어, 안녕, 손오빠입니다. 예. 지금 부산을 가야 되는데 차를 타고 갈 수가 없어요, 오늘은. 왜냐면은 오토바이를 타고 와야 되기 때문에 차를 들고 가면은 어, 안 되지 않음. 오랜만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부산으로 갈 생각입니다. 갈 길이 아주 멀어요. 아니 차를 타고 가면은 삼십 분이면 가는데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한 시간 반이 걸려. 세 배야, 세 배. 암튼 앞에서 보셨다시피 며칠 전에 제가 충동 구매를 해버렸어요. 오토바이를 한 대 샀습니다. 바로 결제했지. 남자니까. 사실 옛날부터 오토바이를 좋아했어서 작년까지만 해도 오토바이가 있었거든요. 근데 또 오랜만에 되게 타고 싶더라고. 그래서 그냥 질렀어요. 아, 이게 잘하는 짓인지 모르겠다 진짜. 아무튼 후딱 가서 오토바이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하...
하차입니다.
환승입니다.
감사합니다.
와씨, 지금 굉장히 설레요. 큰일 났어. 너무 오랜만에 오토바이를 타는데 너무 설렌다. <laughs> 지금 도착을 했는데 점심시간이랍니다. 아, 그래서 지금 바로 못 받아. 아, 빨리 받고 싶은데. 그리고 촬영은 오기 전에 사장님이랑 얘기했었는데 촬영은 조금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 하셔가지고 촬영은 못 할 것 같아. 출고하는 거 딱 촬영을 해야 되는데 그건 좀 아쉽다. 그래도 지킬 건 지켜야죠, 그죠? 네, 고맙습니다 사장님.
운전 조심하시고요.
네, 수고하세요. 와, 미쳤다. 가보자. <laughs> 근데 촬영이 잘 되고 있을란가 모르겠다. 일단 동네나 한번 싹 돌아보면서 이 동네 한번 감을 좀 잡아야겠어. 기어 변속하는 게 로터리 방식인데 굉장히 어색합니다 지금. 어, 얘들아 조심. 어, 그래, 미안. 그래, 화이팅. 어, 근데 아주 아주 잘 나가요. 어, 좋아요잉. 와, 너무 좋다. <laughs> 일단 주변에 세우고, 지금 휴대폰 거치대가 없단 말이야. 휴대폰 거치대. 에어팟이 있으니까 귀로 들으면서 내비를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휴대폰 거치대 구하기 전까지는. 야, 느낌이 너무 좋아. 나도 오토바이 많이 탔지만 새 건 처음 타보거든. 중립. 짜잔, 바이크를 샀습니다. 아직 비닐도 안 뜯었지. 완전 새 거지. 잠깐, 아주 잠깐 한 오 분 정도 타봤는데 어, 상당히 좋아. 근데 아직 안 익숙해서 조금 더 타면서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샀지. 어. 오토바이 타려고 요거 샀음. 만반의 준비를 다 했습니다. 요거 말고 또 핸들에 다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달고, 그리고 소소하게 요거 요거 달았지. 요거는 그 뭐냐, 다이소의 그거예요. 드라이기 걸이. 근데 이거를 슈퍼커브 컵홀더로 사람들 많이 쓰더라고. 저도 사봤는데 음, 딱 좋은 것 같아. 딱 맞아. 음, 마음에 들어. 이거 타고 또 울산까지 가야 됩니다. 울산. 얼핏 봤을 때 한 한 시간 반 걸리던데 한 한 시간 십이 분 정도 걸리네. 지금 이거 에어팟, 에어팟 얘 하나 의지하고 가야 돼요. 아무튼 신나게 한번 가보자. 아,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그러면 출발할게요. 갈 길이 멀어서 나중에 봅시다. 예. 아씨, 엄청 오랫동안 달려왔는데 꺼져 있었네. 아, 짜증나. 고프로가 이게 문제야. 좀만 열받으면 그냥 꺼버리니까 나. 아무튼 지금 계속 가고 있고 상당히 좋아요. 예, 상당히 좋다. 오랜만에 이렇게 오토바이 타니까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 이 맛이야. 이래야지. 사람이 이렇게 살아야 돼 좀. 근데 엉덩이가 너무 아파. 아, 한 삼십 분 더 타야 되는데 엉덩이가 아, 없어질 것 같아. 이번에는 꺼지지 마라 제발. 울산이다 울산. 예, 좋았어. 아, 진짜 야, 타이밍 못 잡겠네. 야, 커브 짱이다. 여러분들 커브 사십시오. 커브. 아, 너무 좋아. 아씨, 턱끈 안 했다. 아, 어쩐지 이상하더라. 아, 잠깐 세울 데 없나? 턱끈을 안 해서 턱끈을. 오케이 오케이, 다시 고. 우! 아, 좋다. 그래, 이 맛이. 어, 좋아 좋아. 아, 좋아. 아, 좋아요. 저 앞에 도로 연수하는 차라서 아, 무서운데. 제가 조심하면 되죠. 그래, 멀리 떨어져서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오토바이도 똑같아. 방어운전 하면 됩니다. 방어운전. 절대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즐기면서 타면 돼. 어, 브레이크도 좋아. 사람들이 좀 밀린다 하던데 브레이크 괜찮은데. 아무튼 또 배터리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는 나중에 다시 켜야겠. 아, 또 카페 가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그냥 뿐씨 직장 근처 공원에서 시간 좀 때우다가 뿐씨 태워서 데려다 주고 집에 가면은 아휴, 딱 되겠네. 음. 출고하자마자 거의 한 두어 시간 탔는데 와, 더럽게 힘드네 진짜. 또 커브가 시트나 쇼바가 딱딱한 걸로 명성이 자자한데 오늘 두 엉덩이로 직접 느꼈어. 두 엉덩이? 엉덩이는 두 개냐 한 개냐. 어쨌든 엉덩이하고 허리가 너무 아파요. 진짜 너무너무 너무 아프다. 그래도 뭐 인간은 언제 어디서나 적응을 해왔지. 음. 나도 인간인데 적응하자.
그래서 커브 어떻냐? 너무 좋습니다. 네, 어, 재밌어요. 일단 진짜 오래간만에 이런 기분을 느끼는 것 같아. 드라이브 하는 느낌으로 바이크를 타니까 기분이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쁘지 않음? 일단 저 봐봐. 안 보이네? 암튼 이쁨. 더럽게 이뻐. 아, 이쁘다 이뻐. <laughs> 자, 단점. 엉덩이가 너무 아프다. 뒤질 것 같아. 그래서 알아보니까는 사람들 막 시트 바꾸고 뭐 쇼바 바꾸고 하던데, 어, 그렇게 하면 또 돈이 너무 깨지니까. 근데 저걸 튜닝하는 것보다 더 훨씬 편한 오토바이를 애초에 사면 됩니다. 돈만 있다면은. 네. 입문하실 분들, 그냥 취미로 타고 다니실 분들, 커브 생각하셨던 분들 진짜 추천합니다. 상당히 괜찮은 바이크다. 어. 어이. <laughs>
오, 오, 반짝반짝.
이제
오,
<laughs> 어때?
예뻐.
예뻐?
자기 앉아봐. 음, 음, 브림브림. 빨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밥. 어, 배고파. 배고파! 우! 좋아요. 재밌어요. 가자! 어디, 어디, 어디로 가?
우와.
후! 오이! 와, 조졌다. 큰일 날 뻔. 요거를 이렇게, 으쌰! 징 안에 엉덩이.
해.
나 징, 온몸이 징한다. 아, 일단 밥 먹자. 하루 종일 굶었네, 정말. 어, 미쳤다, 미쳤다. <laughs> 감사해요. Quarter pound cheese, let's go. 예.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다시 가자. 됐어? 다 챙겼지?
예.
열쇠는?
예.
배가 부르요. 아, 배가 부르요.
아,
아, 어제 좀 마무리하고 잤어야 되는데 너무 피곤해서 출고하자마자 어제 하루만 어? 이 출고 첫날 백팔십이 킬로미터. 오메, 신고식 제대로 했습니다. 아, 이쁘다 이뻐. 이 뒤에 있는 뭐 쓰레기들은 좀, 좀 보지 말고 얘만 봐. 전 오토바이를 이렇게 샀습니다. 엄청난 충동 구매를 해버렸지. 어쨌든 오토바이 꾸밀라고 튜닝하는 그런 용품들을 잔뜩 시켜놨단 말이야. 꾸며서 탈 거야. 원래 그런 거야. 슈퍼커브는 원래 그런 거야. 부품들이 다 오면은 튜닝하는 영상도 찍을 테니까 기대해 주십시오. 내가 진짜 이쁘게 튜닝할 거거든. 최대한 큰 돈 안 들이고 이쁘게 튜닝할 거거든. 꼭 봐야 돼. 슈퍼커브 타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오늘은 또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가야 돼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하, 이쁘다 이뻐. 이뻐. 너무 이뻐. 이거 이뻐.